한 번쯤 이런 질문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남자의 사이즈는 과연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크기와 조건을 이야기하지만 사실 정작 중요한 건 전혀 다른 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정서 회복을 상담해 온 김은희 상담사입니다. 수십 년 동안 부부와 인간관계 문제를 함께 고민하면서 깨달은 건 진짜 매력은 크기가 아니라 태도와 신뢰에서 나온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늘은 중년에 반드시 필요한 관계의 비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자신감과 매력을 동시에 지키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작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여자들이 충격적으로 선택한 사이즈 실험. 여성들이 실제로 어떤 사이즈를 선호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진행된 한 실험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연구진은 다양한 모형을 준비해 여성 참가자들에게 가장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크기를 선택하도록 했는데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대다수의 여성들은 생각보다 훨씬 합리적인 선택을 했고 일부에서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까지 나타났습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 씨는 이런 실험에 참여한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단순히 큰 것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자신의 선입견이 깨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크기가 크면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선택하려고 하니 부담감이 먼저 들었다라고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실제로 여성 참가자들 중 상당수는 적당히 중간 정도의 사이즈를 선택하며 너무 작아도 너무 커도 불편하다고 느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단순히 신체적 크기만으로 매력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 안정감과 실제 관계 속의 편안함이 훨씬 더 중요하게 작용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성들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외형적 매력보다도 실제 경험에서 느낄 수 있는 만족감과 안정성을 더 크게 고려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크기 자체가 중요한 요소라고만 믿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또한 흥미로운 점은 연령대에 따라 선택이 조금씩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2030대 여성들은 비교적 호기심을 따라 큰 사이즈에 대한 선호를 표현했지만 40대 이후 여성들은 실제 생활 속에서의 만족감을 중시하며 중간 크기를 가장 선호했습니다. 이는 경험이 쌓일수록 현실적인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여성들이 충격적으로 선택한 사이즈. 실험의 결과는 남성들이 흔히 생각하는 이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중요한 것은 크기보다는 함께할 때 편안함과 자연스러운 조화였던 것이죠. 결국 여성들이 원하는 것은 놀라운 외형보다는 안정적이고 따뜻한 관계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2. 평균보다 커야 매력적이라는 여성들의 고백. 남성들 사이에서 흔히 떠도는 이야기 중 하나가 평균보다 커야만 여성에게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여성들 스스로도 이와 같은 생각을 털어놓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특히 일부 여성들은 파트너와의 경험에서 크기가 주는 차이를 직접 느껴봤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2세 박 여사님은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작을 때는 만족감이 확실히 덜했다. 아무리 분위기가 좋아도 뭔가 채워지지 않는 느낌이 있었다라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그녀의 말처럼 여성들 중에는 물리적인 충족감이 곧 감정적인 만족과 연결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외형적인 호기심이 아니라 실제 경험에서 비롯된 진솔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또 다른 여성은 평균보다 조금 더 크면 그 존재감만으로도 안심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히 크기의 문제라기보다는 파트너로부터 받는 심리적 자신감과 연결됩니다. 다시 말해 사이즈가 크면 남성 스스로가 당당해지고 그 자신감이 고스란히 여성에게도 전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여성들이 말하는 평균보다 커야 매력적이다라는 고백은 신체적 차원만이 아니라 정서적 안정감까지 포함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크기가 모든 매력을 좌우한다고 믿으시나요? 사실 심리학적으로도 여성의 만족감은 단순히 물리적인 요인보다는 관계의 질과 소통의 깊이에서 더 크게 형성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여성들이 이렇게 솔직히 털어놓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사이즈가 단순히 무시할 수 없는 요소라는 점도 분명해 보입니다. 이처럼 평균보다 커야 매력적이라는 여성들의 고백은 남성들에게 불안감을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의 중요한 힌트를 줍니다. 크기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주는 자신감, 그리고 여성과 나누는 심리적 교감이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진정한 매력은 크기에서 시작될 수는 있지만 오래가는 매력은 관계와 정서적 친밀함에서 완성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3. 남자친구 사이즈, 왜 작아도 괜찮을까? 많은 남성들이 스스로의 사이즈 때문에 불안해하지만 실제로 여성들이 경험 속에서 깨닫는 진실은 조금 다릅니다. 바로 남자친구의 사이즈가 작아도 충분히 괜찮다는 점입니다. 왜 그럴까요? 핵심은 크기보다 관계의 질과 소통의 방식에 있다는 겁니다. 서울에 사는 45세 최 씨는 과거 경험을 떠올리며 사실 사이즈가 크지 않아도 세심하게 배려하는 태도가 더 크게 다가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파트너의 섬세한 손길과 대화가 오히려 자신을 편안하게 만들었고 그 덕분에 사이즈의 아쉬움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여성이 느끼는 만족은 단순히 물리적인 자극이 아니라 얼마나 따뜻하게 연결되는가에 달려있는 셈이죠. 실제로 보건복지부 조사에서도 여성의 성적 만족 요인 중 소통과 정서적 교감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결과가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이는 사이즈보다 파트너의 태도와 분위기 조성이 더 큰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또 다른 사례를 보겠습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9세 이 씨는 큰 파트너와 만났을 땐 처음엔 신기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불편함이 생겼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반대로 크기가 작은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는 더 부드럽고 편안한 경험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곧 작아도 괜찮다는 이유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다시 정리하면 남자친구 사이즈가 작아도 괜찮은 이유는 단순합니다. 여성에게 중요한 건 함께하는 순간의 친밀감, 세심한 배려, 그리고 편안한 감정적 교류입니다. 크기만을 고민하는 것은 결국 관계의 본질을 놓치게 되는 것이죠. 진정한 만족은 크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깊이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4. 너무 큰 사이즈가 주는 위험한 진실. 남성들 사이에서 크면 클수록 좋다라는 믿음이 흔히 존재하지만 실제로는 너무 큰 사이즈가 여성에게 오히려 위험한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신체적 부작용까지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이죠. 경기도에 사는 50세 윤 여사는 과거 경험을 털어놓으며 처음에는 놀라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 때문에 관계 자체가 두려워졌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크기가 클수록 여성에게 반드시 매력적일 것이라는 고정관념을 뒤집어 놓습니다. 지나치게 큰 사이즈는 즐거움을 주기보다는 고통과 부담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지나친 크기는 질 내벽에 상처를 내거나 반복적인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존스홉킨스 의대의 보고서에서도 여성의 성적 만족은 크기와 비례하지 않으며 오히려 적절한 균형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 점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정서적 불안감입니다. 너무 큰 사이즈 때문에 관계를 회피하거나 두려워하게 되면 파트너 간의 신뢰와 친밀감이 크게 손상됩니다. 이는 단순한 신체 문제를 넘어 관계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죠. 결국 너무 큰 사이즈가 주는 위험한 진실은 겉으로 보기엔 매력적일 수 있어도 실제 관계에서는 불편함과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성들이 원하는 것은 안전하고 편안한 경험이지 놀라운 외형이 아닙니다. 크기가 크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며 오히려 적당한 균형이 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핵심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5. 여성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몸에 대한 부끄러움. 잠자리에서 가장 큰 걸림돌 중 하나는 바로 몸에 대한 부끄러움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고 그 불안감은 결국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요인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몸의 변화가 찾아오면 그 부끄러움은 더 깊어지기도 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몸매가 예전 같지 않다 보니 불을 켜놓고는 도저히 편안하지 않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파트너가 아무렇지 않게 받아주더라도 본인 스스로의 불안감 때문에 집중할 수 없었던 경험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여성들이 스스로 몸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친밀한 순간에도 긴장과 위축이 앞서게 됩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대부분의 남성들은 여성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너그러이 받아들인다는 점입니다. 남성들에게 중요한 것은 완벽한 몸매가 아니라 파트너가 자신을 믿고 편안히 맡겨주는 태도입니다.
결국 부끄러움은 상대가 아니라 자기 마음속에서 자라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몸에 대한 자기 불안은 친밀감을 방해하는 주요 요인으로 꼽힙니다. 불안이 클수록 긴장이 높아지고 결국 쾌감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나요? 불안감 때문에 오히려 중요한 순간을 놓친 적 말입니다. 몸에 대한 부끄러움이 여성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못하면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벽이 생기기 마련이죠. 진정한 만족은 아름다운 몸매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에서 완성됩니다. 그러니 혹시 지금도 거울 앞에서 자신을 탓하고 계시다면 조금 더 따뜻하게 자신을 바라봐 주시길 권합니다. 그것이야말로 만족스러운 관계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6. 잠자리 만족도를 높이는 세 가지 비밀 방법. 잠자리에서 만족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오늘은 많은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세 가지 비밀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화의 힘입니다. 서로 원하는 바와 불편한 점을 솔직하게 나누는 커뮤니케이션이야말로 최고의 비밀 무기입니다. 서울에 사는 49세 김 여사님은 예전에는 말하지 못하고 불편함을 참기만 했는데 솔직히 이야기하고 나니 오히려 서로가 더 편안해졌다고 말했습니다. 대화는 단순한 말의 교환을 넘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믿음을 쌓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는 느림의 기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관계를 하나의 행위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그 과정에서 차근차근 시간을 들이는 것이 훨씬 큰 만족을 줍니다. 대구에 사는 58세 이 씨는 급하게 진행될 때보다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접근할 때 훨씬 더 큰 행복을 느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서두르지 않는 태도는 긴장을 풀어주고 감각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자신감과 긍정적인 태도입니다. 몸에 대한 불안이나 열등감은 오히려 관계를 위축시키지만 자신을 믿고 당당히 임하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파트너의 자신감이 상대의 만족감에 직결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결국 자신을 사랑하는 태도가 상대방에게도 그대로 전달되는 것이죠. 정리해보면 잠자리 만족도를 높이는 세 가지 비밀 방법은 바로 대화, 느림, 그리고 자신감입니다. 이 세 가지는 그 어떤 특별한 기술보다 강력하며 관계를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이 중 어떤 부분을 더 실천하고 싶으신가요? 작은 변화 하나가 큰 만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중년의 삶과 관계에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주제들을 함께 나눴습니다. 결국 핵심은 남자의 크기가 아니라 서로의 신뢰와 소통, 그리고 진심 어린 태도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겉모습이나 조건이 좋아도 마음이 닿지 않으면 관계는 쉽게 무너집니다. 반대로 조금 부족해 보여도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있다면 만족과 행복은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중년 이후의 삶은 단순히 나이가 쌓이는 과정이 아니라 관계의 깊이가 더해지는 시기입니다. 그 안에서 부부와의 친밀감, 친구와의 믿음, 나 자신에 대한 존중이 어우러질 때 비로소 빛이 나죠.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도 이제는 겉모습에만 얽매이지 않고 관계의 힘을 믿어보시길 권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오래도록 매력적인 삶을 사는 비밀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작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도 댓글로 들려주세요.